자, 피니쉬 자세를 우리가 정면에서 먼저 보았을 때 스윙이 이제 다 끝나고 공이 날아가는 거를 바라보면서 내 상체와 하체의 움직임, 그 각도는 내 상체가 왼다리 위에 일자로 일어나 있는 모양이 정면에서 잡히면 완성이 됩니다. 샤프트의 마지막 종착지, 목적지를 한번 잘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. 이 샤프트가 나의 뒤통수에 딱 붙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. 골프채의 마지막 종착지는 내 뒤통수에 붙어서 끝이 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이렇게 정석적인 피니쉬의 팔과 손 그리고 골프채의 자세가 나오게 되고요. 발끝은 내 오른발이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포인팅이 되는, 땅을 이렇게 엄지발가락으로 톡톡 찍을 수 있을 정도로 오른발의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정면에서의 피니쉬 자세는 이렇게 끝이 나게 됩니다. 오차 범위로 허용할 수 있는 부분은 이 상체의 각도가 돼요. 유연성이 좋은 분들은 왼다리 위로 일자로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뒤로 꺾인 상태로 버티고 있는 자세도 괜찮아요. 왼다리 위로 그냥 편안하게 올라오면서 피니쉬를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더 편할 것 같네요. 측면에서 봤을 때 상체와 하체의 각도는 사실 어드레스랑 비슷하면 가장 좋습니다. 어드레스 때 숙여놨던 상체의 각도를 최대한 이렇게 유지해주면서 피니쉬를 한다 생각을 해주면 좋고요. 자, 피니쉬 구간에서 오차 범위는 상체의 기울기가 어드레스와 최대한 비슷하게 혹은 일자로 편하게 올라온다. 그래서 이 범위 사이가 피니쉬의 상하체의 자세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. 두 가지 스윙을 차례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드레스 때 기울였던 이 상체 기울기를 끝까지 유지하면서 하는 스윙입니다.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의 느낌은 뭔가 기울어진 상태로 팽 돌아간다라는 느낌이 조금 들었을 거고요. 두 번째 스윙은 상체를 조금 편안하게 일자로 일어서면서 하는 스윙이에요. 상체가 조금 편안하게 일자로 세워지는 게 몸에는 조금 무리가 덜 가고 조금 더 반복하기 쉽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. 실제로 타이거 우즈 선수도 이제 허리 그리고 무릎 쪽에 부상이 많이 오고 난 이후부터는 피니시 자세를 막 이렇게 기울여서 버티기보다는 편안하게 일자로 세우는 스타일의 스윙을 최근 들어서 많이 하는 거를 여러분이 티비에서도 자주 볼 수가 있었을 겁니다. 이 각도는 어드레스와 같은 기울기부터 일자까지 이 사이에 있으면 가장 이상적인 피니쉬의 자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내가 하는 이 스윙의 마무리 자세가 내 몸에 너무 힘들다 하면 더 편한 자세로 바꿔야 돼요. 내 몸이 부담을 느끼지 않는 자세로 날아가는 공을 쳐다보기 위해서 하는 게 피니쉬 자세이기 때문에 몸이 많이 구겨지면서 아, 허리가 조금 아파 라고 하는 자세들은 피해주는 거를 더 추천해 드립니다. 정면에서의 상체의 각도, 그리고 발끝의 움직임, 뭐 채의 종착지, 그리고 측면에서는 이 상체의 기울기, 이걸 모두 종합해서 마지막으로 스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날아가는 공을 쳐다보고 있는데도 몸은 막 크게 힘들거나 막 숨이 차거나 이러진 않다라는 부분을 좀 강조해서 했던 스윙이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스윙의 전반적인 모든 구간의 정석과 오차 범위를 한번 정리를 해드렸는데요. 혹시 더 궁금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런 부분들은 제가 하나하나 다 꼼꼼히 읽고 피드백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에는 더 유익한 레슨으로 찾아올게요.